안녕하세요. 역설TV의 역설입니다. 23년 1월 11일 수요일이고요. 벌써 23년도 11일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연초에 좋은 글을 읽어가지고 잠시 소개해드리면서 이제 다음 얘기를 드릴게요. 흔들리는 건 나의 눈이고 시위를 당기는 건 나의 손이고 명중할 수 있을까 의심하는 건 나의 마음이다. 하지만 과녁은 항상 제자리에 있다. 석가모니께서 하신 말씀인데요. 제가 불자는 아니고요. 주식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마음에 와닿는 글이어가지고, 만약에 지금 이 활 시위를 당기고 이제 과녁에 명중시키려고 활을 쏘고 있는 상황을 좀 단적으로 이게 석가모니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건데, 이거를 만약에 주식 투자로 이제 말을 바꾸게 되면 주식을 바라보는 건 나의 눈이고 매수 매도를 하는 거는 나의 손이고 수익을 낼 수 있을까 의심하는 건 나의 마음이다. 하지만은 주식시장은 항상 제자리에 있다. 이렇게 좀 말을 좀 바꿔보고 싶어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계속 반복되는 게 나지 않습니까? 나. 내가 제일 중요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의 눈도 아니고 다른 사람의 손도 아니고 다른 사람의 마음도 아닌 나 자신. 그러니까 이 영상을 혹시 보고 계시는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 중에 개개인이 제일 중요합니다. 작년에 많은 손실을 보신 분들, 그런 분들이 자신감도 잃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막막하고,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하지만은 제가 스스로 중심을 잡고 누구 탓도 안 하고 오로지 저한테 집중을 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에 몰입을 하고 집중을 하고 시장을 견뎌야지 해결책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의 주도권을 주식시장에 내주지 마십시오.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나 자신입니다. 그리고 주식 투자를 잘하는 방법은 딱 두 가지 같아요. 내가 만약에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결과에 집착을 하는지, 아니면 그런 주식 투자를 하는 과정을 몰입하고 집중을 하는지, 거기서 판가름이 날 거예요. 주식 투자를 함으로 인해서 수익을 내는 게 그 결과가 제일 중요한 거죠. 중요하죠. 하지만은 그 중요한 걸 잠시 뒤로 미루고 그 가는 과정을 간과하면 안 됩니다. 실패를 했던 성공을 했던 작은 실수를 했던 작은 성취를 했던 그 모든 것이 자기 자신이 그거를 복귀하고 그리고 자기 생각으로 무엇인가를 시도하고 그 결과치를 그대로 수용을 해야지 이 과정에서 배우고 그리고 수익이 결과적으로는 날 수 있거든요. 근데 순서가 잘못됐어요. 결과에 집착을 하다 보니까 이 과정이 이제 무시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주식 투자가 잘 안 됩니다. 내가 얼마를 벌었니, 수익률이 얼마니, 내가 손실률이 얼마고, 내가 돈을 얼마나 잃었는지에 대해서만 포커스를 맞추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실상 어려워집니다. 자기에 대한 자신감도 잃어지고 뭐 판단이 서지가 않는 거죠. 자꾸 결과에만 집중하게 되면. 그런데 과정을 통해서 얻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22년 1년 동안 1억 넘게 날렸습니다. 1억 넘게 날렸는데 제 계좌를 보시게 되면 손실 난 게 크고 수익 난 게 적었어요. 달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제가 이걸 왜 보여드리냐면 이런 손실 난 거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제가 이때 좀 수익을 보면서 좀 어느 정도 만족을 하고 좀 이렇게 현금화를 하고 했어야 되는데 더 좀 무리를 했어요. 그때. 그러니까 저에 대한 절제력을 잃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손실이 그대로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그나마 잘한 거는 주식시장을 떠나지 않았다는 게, 그리고 이 과정에서 배운 게 지금 말씀드리는 그 과정에 충실하라. 무슨 일이든 간에 익숙해지면 다 잘 되는 법입니다. 근데 대부분의 주식 초보자분들은 한 번의 선택으로 한 번에 좋은 수익을 얻기를 원해요. 그러다 보니까 한 번 들어가서 워렌 버핏께서 10년을 갖고 있지 않은 주식은 단 10분도 보유하지 말아라는 그런 말을 자기한테 이제 합리화하는 거죠. 근데 그러기 위해서 그분도 엄청난 젊었을 때 단타도 해보고 손해도 봐보고 했던 경험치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말씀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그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합리화시켜서 한번 넣어놓고 나는 안 볼 거야. 정말 어려운 투자입니다. 그런 장기 투자는. 시장을 똑바로 주시해야 됩니다. 그리고 주식시장에 대한 배경 지식을 쌓고 다양한 이론을 습득을 하셔가지고 어떤 분이 성공한 특정 기법을 익혀서 자신만의 그런 투자 원칙을 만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를 철저히 지키면서 거래를 해봐야 됩니다. 사고팔고를 해봐야 됩니다. 한번 사면 나는 안 팔 거야, 이게 아니고요. 거래를 해봐야 됩니다. 어떤 종목이든 간에 그 거래를 해봐야지 그 종목을 알아낼 수가 있고 시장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거래에서 성공할 때마다 투자 기법은 점점 더 다듬어지고 정교해지고 그리고 완벽해지기 마련이고요. 무슨 일이든 한 번에 완벽해질 수는 없잖아요. 한 번에 하나씩 그리고 차근차근 시간을 둬가면서 이런 과정들이 반복이 돼야지. 그러면서 자신만의 어떤 사람 거를 벤치마킹을 해서 그런 투자 방식을 하기만 하지 말고 자신만의 그런 투자 원칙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그리고 정립해 가면서 쌓아가야 됩니다. 그러면서 완벽에 가까워지는 그 길을 계속 꾸준하게 노력하면서 갈 뿐입니다. 그래야지 주식 투자에서 성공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감히 이렇게 말씀을 이렇게 드리는 게 주제에 넘는 얘기지만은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또 한 가지는 어떤 종목이 됐던 간에 그런 과정을 통해서 얻어진 종목을 가지고 그 종목에 악재가 생겨서 갑자기 급락을 해요. 그러면 그 악재에 두려워 마시고요. 그 악재를 쫓아가서 어느 선에서 그 악재가 다 반영이 되고 사람들이 더 이상 그 종목에 대해서 관심이 없을 때까지, 그때까지 참고 있다가 자기가 봤을 때 사람들이 뇌리에서 사라지는 그런 종목에서 조금씩 조금씩 매수해 나가는 겁니다. 요즘 대표적인 예가 네이버입니다. 네이버가 얼마까지 갔었죠? 네이버가 15만 5천원까지가 최저점이었습니다. 작년 10월 초에요. 근데 지금 벌써 19만 5천원까지 올랐습니다. 몇 프로가 올랐습니까? 30%. 예, 30% 가까이 올랐습니다. 만약에 이때 조금씩 조금씩 사놨다고 하면 지금 어느 정도 수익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저는 샀다 팔았다 하면서 했기 때문에 지금 그렇게 큰 수익은 아직 얻고 있지는 않지만은 그래도 7%라는 수익을 얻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도 마찬가지고요. 자기가 갖고 있는 종목 중에 자기가 어느 정도 연구를 했던 그런 과정을 겪어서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의 그런 뉴스, 그리고 여론, 그리고 대중들의 그런 심리 상태를 보셔야 됩니다. 아이에스 동서라는 종목이 있어요. 제가 요 근래 이제 매집하고 있는 종목인데 작년 5월 5만 원이었습니다. 그때 계속 하락을 해서 2만 5천 원까지 절반이 났죠. 그래서 지금 급반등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고점에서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전고점. 이걸 뚫을 건지 지금 얻어 맞을 건지, 그리고 121선에서 지금 안착을 할 건지, 121선에서 안착을 하고 이제 이 전고점을 뚫게 되면 한동안 갈 것 같아요. 지금 현재는 80주 정도 갖고 있는데요. 더 이제 계속 모아 갈 거고 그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골프존이 오늘 좀 많이 올랐어요. 제가 이 골프존이 10만 원대여서 10만 원대에서 좀 더 좀 살까, 한 두 주만 더 사서 100주를 채울까 하다가 좀 못 채웠는데 오늘 생각지도 않게 급등을 하더라고요. 골프존.
골프존도 마찬가지입니다. 골프존도 2022년 5월에 18만 8천원을 찍고 지금 절반까지는 아닌데 한 8만 8천원, 10만원을 찍고 지금 바닥을 다지고 있어요. 이렇게 강하게 이제 상승을 하면서 RSI 지표랑 OBV 세력 지표가 매수 신호가 잡혔어요. 거래량도 터지면서 양봉을 이뤘기 때문에 좋은 현상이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골프존도 이 재무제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당히 돈을 잘 벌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방산주 대표주죠. 네, 대표주. 저도 오늘 급등을 해서 평단가 마이너스였다가 지금 7% 수익을 이제 찍은 회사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작년 9월 이후로 급락을 해서 작년 10월 중순부터 이제 급등을 하고 여기서 이제 횡보를 6만 원대에서 7만 원, 예, 7만 7천 원 사이에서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인데, 지금 1월 달에 윤석열 대통령이 중동 방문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 한화그룹도 이제 참석을 하고, 그리고 2월 달에 폴란드 방산업체의 회장이 이제 우리나라 이제 국내 내한한다고 하는데, 그때까지 테마를 좀 탈 것 같아요. 그래서 상승을 할 것 같은데, 여기도 지금 RSI 지표랑 OBV 매수 신호가 잡혔습니다. 여기서 이제 전고점인 이제 77,000원에서 75,000원 사이를 강하게 이제 뚫느냐, 이제 그게 관건인데, 내일 저녁에 미국 CPI 12월 지수 그런 눈치를 지금 시장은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씨에스윈드. 제가 씨에스윈드를 한 300주 정도 갖고 있는데, 지금 씨에스윈드도 작년 11월 말부터 8만원 고점을 찍고 6만원 초까지 이제 떨어졌다가 지금 반등을 하고 있는데, 제 씨에스윈드는 제가 오래 거래를 해봐서 이 종목은 좀 알고 있다라는 좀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6만원대는 지지선이 딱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반등을 했던 거는 이제 한동안 갈 것 같아요. 이게 제 개인적인 판단이지만은. 그리고 지금 현재는 OBV는 아직 매수 신호가 아직 안 잡혔는데 이제 내일쯤에 한번 잡힐 것 같고요. RSI 신호는 이제 잡혔고요. 매수 신호가 월요일 날 이제 11선을 이제 강하게 이제 뚫었네요. 여기서 횡보를 좀 하면서 점진적으로 올라갈 차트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경기 침체 이런 걸 떠나서 풍력하고 신재생 에너지 쪽은 장기적인 그런 플랜이 잡혀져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씨에스 윈드는 저는 괜찮게 보고 있고, 저도 비중을 개인적으로는 많이 갖고 있고 기회 되면 더 늘려볼 생각입니다. 오늘 주식 투자를 잘하는 방법, 서두에 두 가지 방법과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것을 하는 내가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종목 중에 지금 흐름이 강한 그런 종목들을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이렇게 말씀을 좀 장황하게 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할까 합니다. 예, 이상 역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